이효희 힘을 실어 왼쪽 파튜 어택 커버가 됐습니다. 다시 줍니다. 강타 들어왔어요.
타점 좋아요.
점수는 일 대 영.
네. 잘 처리해줬어요.
자, 일단은 넘깁니다. 이효희의 선택 오른쪽에 파튜 다시 바운드가 됐습니다. 수비 됐고 어나이 백스텝 밀어넣기 성공했고요. 넘겼습니다. 백목화 연결 어나이 직선 박정아가 몸으로 버텨냅니다. 그리고 강타 블로킹!
오!
어나이의 단독 블로킹!
네, 지금 양팀 선수들이 굉장히 랠리가 길었기 때문에
강한 서브를 집어넣었습니다.
오! 네. <laughs> 김희진 오늘 서브도 굉장히 좋습니다.
예, 서브 문정원 어나이의 리시브 왼쪽으로 백목화 가로막혔어요.
네.
육 대 육 동점.
오, 이 블로킹 커요.
네, 이나연의 서브 올려놓고 이동 블로킹!
하하.
어나이 블로킹!
알고 있어요.
박상미 받아놓고 백목화 수비가 됐고 배유나 성공입니다.
네.
박상미 리시브 흔들렸어요. 김희진 하이볼 아웃인가요?
범실이에요.
아웃입니다.
그렇죠?
오른쪽에서 김희진이 가로막힙니다.
네.
박정아의 블로킹.
확실히 김희진 선수에 대해서는 박정아 선수가 잘 알고 있어요.
예, 어렵게 받아냈어요. 중앙 백어택의 파튜 염혜선 왼쪽으로 어나이 이번엔 수비로 받는 파튜 박정아 뜹니다.
오, 어, 수비 좋아요.
터치아웃 득점.
아, 박정아.
이효희 높게 오픈 블로킹 바운드 간격을 좁힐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올려놓고 가운데 김희진 득점. 이제 두 점 차.
하하.
강한 서브 임명옥이 잘 받았습니다. 스파이크.
하하하. 좀 집중해줘야 합니다.
아, 길어요. 서브 범실입니다.
이거 아쉽습니다.
문정원 잘 버텼어요. 박정아 수비됐고요.
수비됐고요.
백목화 스파이크! 어택 커버 백목화 백스텝 이번엔 중앙 백어택 파튜 디그.
수비됐어요. 붙었어?
자, 살려내나요?
아, 네 터치.
도로공사의 범실이 선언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한 점 차거든요.
네.
서브 김희진. 이효희 왼쪽으로 뿌립니다. 박정아의 득점.
하하. 역시 박정아.
들어 올렸습니다. 백목화 잡아내면서 이십오 대 이십이 세트 스코어 삼 대 일 한국도로공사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연승을 멈춰 세웁니다.
어.